인가맨.
안녕하세요, 김지필 변호사입니다. 저번에 처음 영상을 찍을 때 제가 상당히 말도 많이 버벅거리고 좀 되게 당황을 많이 했더라고요. 앞으로는 조금 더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할게요. 이분은 정말 되게 특이한 케이스세요, 진짜. 그 이십 대 초반 여성분이신데, 그러니까 저희 사무실에서는 가장 최연소 분이십니다. 근데 이분은 정말 안타까우신 분이에요. 제가 보면서도 하, 정말 사람 인생이란 게 이렇게 힘들구나 라는 생각을 또 많이 했습니다. 이분은 서울에 거주하셨고요. 여성이시고 미혼입니다. 그리고 일도 오 년째 하셨는데 어, 수입도 되게 낮아요. 백오십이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뭐 이 부분은 나중에 좀 추후 변경이 된 부분이 있지만 어, 오 년이나 일하셨는데도 월 수입이 상당히 적으시죠. 그리고 이분은 총 채무가 오천만 원인데 최근 채무가 삼천만 원 정도예요. 거의 육십 퍼센트 정도잖아요. 그래서 이 최근 채무가 또 상당히 많기 때문에 회생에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분은 채무가 증대된 사유가 좀 상당히 안타까워요. 일단 가정이 상당히 어려우셔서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부터 일을 하셨어요. 저는 이게 주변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이런 경우를 보다 보니까 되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어쨌건 이제 독립을 해가지고 뭐 방도 없고 대출을 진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었고, 그리고 또 안타깝게도 그 주변 사람들의 또 이렇게 말에 또 흔들려가지고 통대환을 하다가 이제 완전히 그냥, 어, 그냥 말아먹었어요. 그래서 개인회생을 진행하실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최종적으로는 월 오십만 원씩 삼십육 개월 변제하셔서 천팔백만 원을 이제 갚으시는 방안으로 이제 개인회생이 이제 인가가 되었어요. 어, 삼십육 퍼센트 정도로 이제 변제하시게 된 거죠. 이분의 이제 그 진행 과정을 살펴보면은 상담을 하시고 한 이 주 정도 만에 저희가 신청서를 접수했어요. 어, 최대한 좀 빠르게 하는 게 맞다 싶어서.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가 매월 이십칠만 원을 변제하는 걸로 해서 삼십육 개월 동안 총 한 천만 원 정도, 원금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변제하는 방향으로 신청서를 넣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보정 나왔겠죠? 나와서 확인을 해보니까 그냥 최근 채무의 사용처를 소명해라. 아무래도 최근 채무가 좀 많잖아요. 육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소명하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보정서를 제출하면서 최근 채무가 대부분 생활비로 사용된 거를 이제 소명을 했고, 급여를 다시 살펴보니까 백오십이만 원에서 한 백칠십오만 원 정도 이렇게 좀 오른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고려해서 저희가 월 오십만 원씩 삼십육 개월 변제하겠다라고 저희가 이제 보정서를 제출했습니다. 근데 보정서를 제출했을 때가 이제 십이월 중순이었는데, 이때가 또 법원이 또 상당히 바쁜 시기예요. 보통 연말이나 이제 연초 되면 상당히 바쁘잖아요. 그래서 개시 결정이 좀 늦게 났습니다. 이 개월 정도 후에 개시 결정이 났어요. 그래서 이제 이분은 상담하시고 거의 삼 개월 만에 개시 결정이 난 케이스인데, 그 와중 이 개월은 법원이 바빠서 좀 늦게 난 케이스였습니다. 그래도 일 차 보정 만에 그 개시가 났기 때문에 상당히 빠르게 스무스하게 난 케이스죠.
이제 마지막으로 간단히 요약을 해드리면은, 이분은 어리시고 이제 소득이 좀 상당히 낮으시고 그래서 최근 채무도 상당히 과다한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과다하긴 했지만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어리고 소득도 낮고 그리고 가정 환경도 어렵고 대부분이 생활비로 나갔고, 그리고 이분이 진술서에도 그런 상황들을 적극적으로 말씀하시면서 이제 열심히 해보겠다고 회생위원회에게 잘 어필을 했기 때문에 기본적인 일 차 보정만 진행하고 그다음에 빠르게 개시 결정이 난 케이스입니다. 어, 사실 최근에 젊으신 분들이 들어오시면은 뭐 주식이나 아니면 이제 비트코인 이제 이런 케이스가 좀 많은데, 이분은 좀 상당히 특이하게도 상당히 어려운 그런 가정 환경에 이제 지내시면서 이제 열심히 사신 게 법원이 잘 봐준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 유사한 분이 계시다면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